이게 회전국솥입니다. 회전국솥을 사용하게 되는 일단 전원을 켜시고 스타트 해주신 다음에 회전 속도는 이 볼륨으로 조절해 주시고요. 정지하고자 하면은 스톱을 눌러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회전국솥을 회전 쏟을 때나 하실 때 이 홈을 저희가 표시로 해놨는데요. 이 홈에 이렇게 제껴 주시면 풀리게 되어 있습니다. 그 회전을 돌려주시게 되면 회전 국솥이 회전을 하게 되어 있는데요. 이렇게 회전하시기 전에 가운데 회전축을 분리를 해 주셔야 됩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이 회전축에 보시면 축이 있는데요. 이거를 상부로 이렇게 올려주셔 가지고 걸어 주신 다음에 옆에 보시면 이 홈이 있습니다. 홈에 이렇게 분리를 하시면 분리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를 빼내 다음에 이렇게 회전을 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다시 결합을 하시고자 하실 땐 여기에 보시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에 홈이 이렇게 상부로 올라왔을 때 체결해 주시면 이게 솥이 수평을 유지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 회전 날개를 연결하고자 하실 때는 다시 이렇게 연결을 해 주시고 상부에서 아까 역순으로 이 홈에 들어오시면 바로 내려오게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하부에도 이 홈에 체결되게끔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